나에게 지질박물관이란 먹잇감? 안녕하세요. 한국지질자원연구원 국토우주지질연구본부 지질박물관장으로 일하고 있는 이항재라고 합니다. 저는 2006년 정규 직원으로 입사한 후에 18년 동안 근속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2022년부터 현재 2024년까지는 지질박물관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구에 대해 다양한 궁금증을 쉽고 재밌게 풀어갈 수 있는 장이 될 수 있도록 현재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질박물관은 국내 유일의 전문 연구기관이 설립한 지질학 전문박물관입니다. 한 46억 년 전에 탄생한 이후에 인류를 포함한 모든 생물들의 터전이 되어온 지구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암석, 광물, 화석 등 다양한 지질표본을 수집하고 연구하고 전시하고 있는데요. 또한 실내에서 즐기는 화석 발굴 체험이라든지 많은 사람들이 지질과학을 쉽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콘텐츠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오래 근무하셨던 안기호 책임기술원께서 작년에 정년 퇴임하시면서 제가 현재로서는 가장 오래된 개관 멤버인데요. 2001년 개관한 이후에 계약 만료돼가지고 박물관을 한 2년 정도 떠나 있었는데 그 시간 제외하고는 지질박물관에서 지금까지 해온 시간이 한 21년쯤 됩니다. 그만큼 우리 지질박물관의 설립과 발전 역사, 발전 과정 등 이런 것들을 두루 경험하면서 애착을 또 가지고 있는데요. 개관과 함께 21년이라는 세월을 지나다 보니까 이 지질박물관이 마치 제 자식이나 다름없는 것 같습니다. 박물관의 실무 직원이 일할 때는 제가 맡은 일만 열심히 하면 됐었는데 지금은 박물관의 운영을 총괄하는 자리인 만큼 책임감이 커지면서 상당한 차이와 또 무게를 느끼고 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한국 고생물학계에서 최초로 네이처에 게재됐던 논문인 데이노케이루스 논문의 공동 연구자로 참여한 것이겠습니다. 2014년에 네이처 논문으로 발표됐었던 거대 타조 공룡 데이노케이루스 미리피쿠스의 오랜 수수께끼 해결이라는 논문입니다. 2009년 한국-몽골 국제공룡 탐사 멤버로 참여해서 제가 직접 발견한 화석이 거의 반세기 동안 전 세계 공룡학자들이 염원하던 데이노케이루스 실체로 밝혀줄 화석이었었고, 또 그 기이한 화석의 외형 복원과 함께 생태, 진화 과정들을 드러내는 연구 과정이 매우 드라마틱했었습니다. 데이노케이루스라는 공룡이 몽골에서는 가장 유명한 공룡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한 50여 년 전에 화석이 발견됐는데 오로지 양쪽 팔밖에 발견이 안 됐어요. 나머지는 전혀 알려지지도 않았고, 그러다 보니 몽골 고비 사막이 굉장히 많은 공룡 화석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그 나머지 화석들이 전혀 발견되지 않다 보니까 몽골 고비 사막에 화석 찾으러 가는 공룡학자들은 다 이 공룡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 실체를 내가 밝히고 말겠다 하는 꿈들에 다 차 있었던 거죠. 저도 마찬가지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2009년 탐사에 제가 참여를 해서 그곳에서 나머지 화석들을 다 찾아냈던 겁니다. 그래서 그쪽에서 발견됐었던 화석들과 더불어서 그 화석이 안타깝게도 도굴됐던 화석이었었는데, 그러다 보니 머리도 없었고 발도 없고 손도 없는 상태였었습니다. 그 도굴됐던 화석들도 되찾는 과정을 또 겪게도 됐었고, 되찾으면서 그 공룡의 머리부터 꼬리끝까지 모든 실체가 다 그 연구 과정을 통해서 밝혀졌던 거죠. 그러면서 네이처에서도 아, 이거는 정말 자기 학술지에도 실어줄 만하다는 평가를 받아서 게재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제가 직접 발굴하고 연구해서 애착을 가지고 있는 공룡인 데이노케이루스를 물론 지질박물관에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2014년에 논문 발표 이후에 2019년도에 이 공룡을 3D로 복원을 했고요. 이 복원한 공룡의 모형을 지질박물관에서 실제 모형으로 제작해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우리나라 고유의 삼엽충 화석들을 많이 보실 수가 있는데, 지질박물관 1전시관에 가보시면 우리나라 고유의 대형 삼엽충 표본들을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질 관련 정보라든지 또는 공룡 관련 내용들이 들어가고 있는 영상이라든지 뭐 책 같은 걸 보게 되면 거기에서 좀 잘못된 정보들이 나올 때 그런 것들을 뭐 이런 거 아닌데 저런 거 아닌데 좀 지적하고 싶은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직업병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 공룡 관련 뭐 다큐멘터리라든지 유튜브 같은 데서도 보면은 요새는 AI 같은 걸 이용해서 공룡 복원도를 그쪽에다 집어넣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데 보면 굉장히 잘못된 그 복원도 같은 것들 집어넣는 게 많아서 제가 뭐 출연한다거나 자료 제공 요청받는 경우에는 차라리 제가 직접 찍은 사진이나 영상 아니면 차라리 제가 그린 그림 같은 것들을 제공해주고 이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네, 어려서부터 과학 분야, 특히 생물이라든지 지구, 우주 등에 좀 흥미가 많았었는데요. 특히 지구과학에 관심이 높고 또 지구과학 성적이 좀 괜찮은 편이었었어요. 고3 때. 그러다 보니까 진학 준비를 하는데 담임 선생님께서 지질학과라는 게 있다. 그래서 지질학과라는 걸 처음 알게 되고 1990년대 충남대 지질학부에 제가 입학을 했습니다. 당시 이제 지질표본관이라는 것을 1992년도에 만들게 됐는데, 그때 대학에서 이제 아르바이트로 지질 표본관 만드는데 처음 일을 하게 됐었습니다. 그러면서 고생물학이라는 것을 또 관심을 갖게 되면서 학부 때 고생물학 연구실에 처음에 들어가서 공부도 하고 일을 하게 됐었습니다. 그러다가 지질박물관이 만들어지던 시절에 지질박물관 개관 멤버로 계셨던 이용남 박사님과 인연을 맺게 되었고, 이용남 박사님이 연구하시는 척추 고생물학이라는 게 또 입문을 하게 됐었죠. 당시 이용남 박사님과 여러 가지 공룡 화석지들 뭐 조사라든지 이런 걸 같이 다니면서 그때 발견됐었던 화석을 이용해서 석사 논문을 또 마칠 수가 있게 됐고, 공룡 연구하는데 또 뛰어들 수 있는 계기가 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운영 철학처럼 거창한 이야기는 낯이 좀 간지러운데요. 우리 아이들이 교육이 이제 입시 위주라든지 뭐 취업순위 등에 매몰돼 가지고 기초과학 교육이 많이 소외되고 있는 그 현실입니다. 또 국가적 지원에서도 당장 뭐 돈 안 되는 기초과학 연구에 대해서는 좀 투자가 상대적으로 좀 소외되고 있는 것이 좀 안타까운 일인데요. 지질과학이라는 학문은 인류 탄생부터 과학 지식의 폭발적인 확장을 이끌어온 지금까지도 우리가 디디고 있는 이 땅에 대한 경애와 호기심에서 출발해 수많은 과학기술 발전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질박물관이 앞으로 다가올 미래 세대에게 지구에 대한 호기심을 더욱 자극하고 지질과학에 대한 관심을 더욱 자라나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운영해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지구와 생명의 역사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끊임없이 변하고자 노력하고 있는 저희 지질박물관에 더 많이 찾아주시고 또 여러 가지 활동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고학자들이 유물 발굴 현장에서 열심히 이제 발굴을 하고 있는데 그 울타리에 이런 말이 써 있는 걸 보고 굉장히 웃었던 적이 있는데요. 바로 고고학자들에게 먹이를 주지 마세요, 이런 말이 써 있었는데요. 저희 연구원과 지질박물관은 저에게 자유롭게 꿈을 펼치며 지질과학 대중화를 위해 일할 수 있는 먹잇감을 던져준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나에게 지질박물관이란 먹잇감?